네, 오늘 저녁에 주시는 말씀은 시편 101편입니다. 시편 101편 1절에서 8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편 101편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내가 인자와 정의를 노래하겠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찬양하리이다. 내가 완전한 길을 주목하오리니 주께서 어느 때나 내게 임하시겠나이까. 내가 완전한 마음으로 내 집 안에서 행하리이다. 나는 비천한 것을 내 눈앞에 두지 아니할 것이요 내가 미워하오리니 나는 그 어느 것도 붙들지 아니하리이다. 사악한 마음이 내게서 떠날 것이니 악한 일을 내가 알지 아니하리로다. 자기의 이웃을 은근히 헐뜯는 자를 내가 멸할 것이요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로다. 내 눈이 이 땅에 충성된 자를 살펴 나와 함께 살게 하리니 완전한 길에 행하는 자가 나를 따르리로다. 거짓을 행하는 자는 내 집안에서 거주하지 못하며 거짓말하는 자는 내 목전에 서지 못하리로다. 아침마다 내가 이 땅의 모든 악인을 멸하리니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성에서 다 끊어지리로다. 아멘. 예, 오늘 시편에 유난히 많이 등장하는 언급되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거는 눈이에요. 눈이란 단어. 2절에 보면은 내가 완전한 길을 주목하리이다. 이게 눈의 활동을 얘기하는 겁니다. 3절에 보면은 나는 비천한 것을 내 눈앞에 두지 아니할 것이요. 또 5절에 보면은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로다. 또 6절에 보면은 내 눈이 이 땅에 충성된 자를 살핀다. 또 7절에 보니까 거짓말하는 자는 내 목전에 서지 못하리로다. 이런 눈이 계속해서 반복되고 또 강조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눈에 대한 얘기를 하신 적이 있어요. 그 눈을 등불에 비유하셨습니다. 누가복음 11장에 보면은 34절에 이렇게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내 몸의 등불은 눈이라. 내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만일 나쁘면 내 몸도 어두우리라. 이 몸이 우리의 인생이라고 하면 그 인생의 명암이 눈으로 인해서 결정이 된다. 어둡고 밝은 것이 눈의 등불에 달렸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어지는 예수님의 말씀을 보면은 상식을 뒤집는 말씀이 나옵니다. 35절이죠. 누가복음 11장 35절에 보면 그러므로 내 속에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보라.
예, 눈으로 이제 보라는 거예요. 눈이 등불인데 보라. 그런데 왜 이게 상식을 뒤집는 말씀이냐? 보라 하는 건 눈의 활동이잖아요. 근데 보통은 눈이 몸 밖에 있는 걸 주목하잖아요. 빛이 있어도 몸 밖에 있는 거고. 그러니까 빛을 주목해도 몸 밖에 있는 빛을 주목하는 건데 예수님은 뭐라고 했어요? 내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보라 그랬다고요. 그러면 빛이 지금 속에서 비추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 빛은 누가 속에 집어넣은 것일까? 사람에게는 빛을 만들어낼 능력이 없습니다. 지금 우리 안에 우리가 어떻게 스스로 빛을 집어넣을 수 있겠어요? 그리고 눈으로 볼 수도 없잖아요. 아무리 천재 과학자라도 빛은 만들 수가 없습니다. 이 빛은 창세기 1장에 보게 되면 하나님의 첫 번째 창조물이에요. 이 빛은 이 네 번째 해나 달이나 별이 비추는 그런 빛과는 아주 차원이 다른 그런 빛이었습니다. 빛이 창조되기 전까지는 흑암이 온 이 땅을 두르는 이런 흑암의 세상인 것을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하나님이 아직 자신을 이 모든 만물에 드러나지 않은 상태다. 이런 거를 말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임재는 편만합니다. 성령이 그 깊음 위에 운행하고 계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임재는 편만하나 그러나 하나님이 아직 아무런 계시를 하지 않은 상태. 이걸 성경은 흑암이라고 하는데, 그런데 이 빛이 창조가 됩니다. 그거는 이 흑암 중에 하나님이 자신을 제일 먼저 드러내 주셨다. 만물에 이 먼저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것이 뭐냐? 하나님 자신의 계시예요. 하나님을 나타내셨다. 솔로몬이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열왕기상 8장 12절 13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캄캄한 데 계시겠다 말씀하셨사오나 내가 참으로 주를 위하여 계실 성전을 건축하였사오니 주께서 영원히 계실 처소로소이다. 하나님은 영원히 감춰주신 분이에요. 캄캄한 곳에 계시는 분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성전을 지으라 하십니다. 아니, 왜 성전을 짓게 하시지? 왜냐하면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영원히 드러내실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도 이 성전도 사실 하나님의 계시를 담은 그릇과도 같은 거예요. 성전 안을 더 들여다보면은 하나님이 이 존재하시는 방식을 두 가지로 아주 잘 대변하고 있습니다. 지성소는 깜깜해요. 그 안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지성소를 벗어나서 그 성소 영역에는 24시간 등불이 켜 있어야 돼요.
그래서 흑암에 하나님이 임재해 계시지만 그러나 또 등불이 24시간 켜 있음으로 인해서 어둠 속에 하나님의 빛이 있으라 함과 같은 그 하나님의 계시의 영역이 그 성막 안에 다 이 우리의 하나님의 모습을 드러내고 있다. 그래 이 성전이 결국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장소가 되었다. 이렇게 하나님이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타내심을 보여주셨는데 그게 바로 이 모든 만물의 모양을 거기다 축소해서 보여준 것이라 볼 수가 있어요. 첫날의 창조를 성막 안에, 성소 안에, 지성소 안에 모셔두었다. 그러니까 인간은 빛이 없으면 하나님의 흑암을 스스로는 못 밝혀요. 하나님이 밝혀주셔야 밝아질 수 있는 것이 바로 빛의 역사예요. 그래서 자기 속에 하나님이 없는 그런 사람은 하나님이 세상에 편만히 계셔도 스스로 하나님을 깨달을 수 없습니다. 생각으로 하나님을 만들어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1장으로 가보시면은 거기에 어둠과 함께 하나님의 영광이 연결되어서 이렇게 기록이 되어 나옵니다. 로마서 1장 20절에서 21절 두 절만 읽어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로마서 1장 20절에서 21절인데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로마서 1장 20절 21절 시작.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예, 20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편만하게 계시잖아요. 영광을 뭐 숨기신 적이 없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지금 어떤 상황입니까? 마음이 어두워졌어요. 스스로가 그 빛을 만들어낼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비춰주지 않는 이상. 자, 그래서 다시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눈과 몸과 등불의 말씀으로 돌아와서 예수님이 그 말씀을 꺼내실 때에 서론적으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 서론이 굉장히 매우 의미심장한데 뭐라고 얘기하시고 이 얘기를 하셨냐면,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움속이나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이런 말을 했어요. 아, 상식이죠. 아, 누가 불을 켜놓고 뚜껑을 덮어놓습니까? 그거는 그 불 킨 목적이 아니잖아요. 다 드러내기 위해서 등불을 켜는 거죠. 그런데 사람 안에 등불을 켤 수 있는 유일한 분은 하나님이시거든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빛을 비춰주신 이 사건을 빗대어서 지금 서론적으로 예수님이 이 말씀을 꺼내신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시를 주실 때 그걸 감추려고 계시를 주셨겠습니까?
아니, 빛을 비치신 분이 그거를 못 깨달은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셨겠냐, 그런 얘기예요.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오실 때 자신을 감추려고 오셨겠는가? 그거는 목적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럼 뭐 때문에 오셨어요? 뭐 때문에 말씀하셔요? 말씀하실 이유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은 우리에게 빛을 비추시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빛을 빛내기 위해서. 그런데 문제는 우리 눈이 얼마만큼이나 그 빛을 받아서 등불로 밝히고 있느냐. 우리의 눈에 관심이 지금 어디에 있느냐? 눈이 주목하는 것이 어디에 있느냐? 눈이 밖을 주목하고 있느냐? 아니면 내 안에 하나님의 계시에 내 눈이 주목을 하고 있는가? 밖에 어둠밖에 없어요. 어둠에 쌓인 세상을 바라봐야 거기서 길이 보입니까? 거긴 하나님의 빛이 없어요. 그러나 눈이 자기 안을 주목하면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의 계시가 빛을 비춰주는 역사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다. 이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의 2절의 말씀을 보면은 그 의미가 확실해집니다. 오늘 시편 말씀으로 돌아와서 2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완전한 길을 주목하오리니 주께서 어느 때나 내게 임하시겠나이까. 내가 완전한 마음으로 내 집안에서 행하리이다. 내가 완전한 길을 주목하오리니 라고 했는데, 이 완전한 길이 뭐냐면 하나님의 계시예요. 하나님의 말씀이란 말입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인데 그 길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가르쳐 주시는 길을 얘기하는 건데, 그런데 아니 사람이 세상 어디에서 이 완전한 길을 볼 거예요? 밖에다가 눈을 아무리 크게 떠도 거기서 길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어지는 기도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주께서 어느 때나 내게 임하시겠나이까? 어느 때나 하나님 어느 때나 내게 와가지고 이 완전한 이 길을 보여주시려고 하셔요. 하나님 언제 흑암을 밝혀주실 겁니까? 하나님 언제 나에게 하나님의 길을 계시로 나타내 주리려 하십니까? 완전한 길을 주목을 하는데 그 계시로 비춰줘야 완전한 길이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우리의 계시를, 하나님의 계시를 우리의 마음이라는 공간 안에 담아주시죠. 마음을 비춰주십니다. 깨닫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 결과가 2절 마지막에 이렇게 나오잖아요. 내가 완전한 마음으로 내 집안에서 행하리이다. 이 완전한 마음이라는 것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여서 그 말씀이 빛나는 마음이에요. 말씀을 품은 마음이다. 예수님이 11장 누가복음 11장 36절에 그 눈과 몸과 이제 등불의 결론으로 이런 현실을 우리에게 현실이 구현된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 마지막 결론이 뭐였냐면 이렇게 이제 나옵니다. 누가복음 11장 36절에 네 온몸이 밝아 조금도 어두운 데가 없으면 등불의 빛이 너를 비출 때 같이 너 몸도 온전히 밝으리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하나님의 계시만 이 빛이 아니고 그 계시를 받은, 계시를 품은 우리가 돌아다니면 그 우리의 모습 또한 빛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등불의 빛이 너를 비출 때와 같이 마음속에 하나님의 계시가 우리에게 빛나는데 그 빛남이 이 우리 안에 가득해서 우리가 막 그 빛을 가지고 돌아다니면 그 돌아다니는 우리가 오히려 또 밝아서 하나님의 계시의 역할을 한다. 이게 등불이 너를 비출 때와 같이 네 몸이 이제 온전히 빛난다. 그렇게 예수님이 결론적으로 지금 누가복음에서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2절의 말씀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서 보면 내가 완전한 마음으로 내 집안에서 행하리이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온전한 길을 품고 내 집안에서. 여기 집안에서 얘기한다는, 집안에서 행한다는 건 뭐 가정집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여기에 집은 8절에 보게 되면 여호와의 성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호와의 성. 이 시를 기록한 다윗이 하나님 백성의 왕이잖아요. 그 하나님이 다스리는 이스라엘을 집으로 지금 얘기하고 있고 자기가 그 집을 다스리는 하나의 그 통치자로서 지금 역할을 말하고 있는 것인데 오늘날로 말하면 이제 교회죠. 하지만 사실 따지고 보면은 다윗의 그 집안이 별로 그렇게 좋은 집안이 아니에요. 굉장히 집안 일에 많은 그 참 무질서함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윗의 그 불완전한 모습, 또 불완전한 집안에서 여러 가지 일들, 그것으로 인해서 얼마나 나라도 어려움이 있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여전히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 백성을 통치하시고 또 다윗의 후손으로 예수님을 오게 하셨어요. 결국은 이 시편이 말하는 이 다윗은 다윗 자신으로 머물지 않습니다. 인간 다윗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인간 다윗이 내다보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앞으로 오셔서 어떻게 행할 것이냐 하는 것을 이 다윗을 통해서 우리에게 미리 밝혀주고 계시는 것이다. 그렇다고 할 때 이 오늘 이 본문에서 온전히 전 생애를 온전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서 사셨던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이 집안 안에서 교회 안에서 어떻게 행하시는가, 그걸 아주 상세히 예언해주는 말씀이 이 시편 101편이에요. 교회 안에서. 자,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그렇게 행하시는 것을 주목하면 우리도 이제 어떻게 교회 안에서 행해야 되는지 그 패턴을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온전한 마음으로 우리 집안의 생활이다, 교회 안의 생활이다, 이런 이제 결론적으로 고백을 할 수 있을 거 아닙니까? 자, 그러면 이 다윗이 불완전했었지만, 그렇지만 그가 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이 행동 원리만큼은 절대로 타협을 안 했습니다.
물론 여러 아들들이 문제거리로 자꾸 나왔지만 원칙에 있어서는 언제나 하나님의 계시를 따랐는데 우리도 이제 마찬가지로 그렇게 따라가야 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우리가 볼 때 이 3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완전한 길을 마음으로 깨닫고 또 그걸 나타내 보인다고 할 때 상대적으로 버려야 될 모습이 있어요. 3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나는 비천한 것을 내 눈앞에 두지 아니할 것이요 배교자들의 행위를 내가 미워하오리니 나는 그 어느 것도 붙들지 아니하리이다. 이게 예수님이 그러셨고, 그리고 다윗도 불완전했지만 이렇게 하려고 했고, 그리고 교회 안에 우리 성도들 또한 이 모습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 건데, 비천한 게 뭐예요? 가치 없는 거예요. 무가치한 거. 무가치한 게 뭐냐? 땅이 사라진 것과 함께 같이 사라지는 거. 그거를 성경은 무가치하다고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을 등진 자들이 주목하는 모든 것. 그러니까 배교자들의 행위라고도 얘기를 하잖아요. 빛이 아니라 무가치한 것으로 가득한 마음으로 차면은 그 마음은 완전한 마음이 아니라 4절에 나오듯이 사악한 마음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사악한 마음. 그게 굉장히 막 악랄한 마음을 품어서 사악한 마음이 아니라 이 무가치한 것에 눈을 뺏기면 이 마음조차 사악해진다. 그리고는 그 사악한 자가 행하는 악한 일의 대표적인 것이 이 5절의 말씀인데 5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자기의 이웃을 은근히 헐뜯는 자를 내가 멸할 것이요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로다. 예. 은근히 남을 헐뜯고 자기 눈은 점점점 높아집니다. 자기 안에 빛을 보는 사람만이 겸손해지는 거지 밖을 보면은 항상 그 위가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더 위, 그리고 더 위. 그러니까 자꾸 눈이 높아지죠. 입과 혀를 지키지도 않고, 그리고는 교만한 사람의 대표적인 태도를 보자 하면은 그게 무례함이에요. 왜 무례함이냐? 그래서 잠언이 그렇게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무례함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입과 혀를 지키지 않고 무례함이 아예 배어있는 이 태도, 그게 바로 여기 나오는 바 이 남을 헐뜯고 그리고 눈은 높아지고 교만해서 돌아다니는 사람. 잠언 21장 23절 24절에 이런 말씀이 있거든요. 입과 혀를 지키는 자는 자기 영혼을 환난에서 보존하느니라. 무례하고 교만한 자를 이름하여 망령된 자라 하나니 이는 넘치는 교만으로 행함이니라. 그러니까 입과 혀가 막 돌아다니면 돌아다니는 대로 무슨 일이 일어나냐? 남을 헐뜯는 일만 나오는 거고, 이 눈이 높아지고 교만하면 나오는 태도가 뭐냐? 무례한 태도가 나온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를 용납하지 않으신다. 용납하지 않는다는 건 영원히 하나님 나라에 못 들어올 자라고 만들어버리신다. 그런 얘기예요. 반면에 하나님이 교회 안에서 누구를 찾으실까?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 요한복음 4장에는 예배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찾으신다 그랬는데 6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내 눈이 이 땅에 충성된 자를 살펴 나와 함께 살게 하리니 완전한 길에 행하는 자가 나를 따르리로다. 예, 이 참 이게 하나님의 눈이 머무는 사람이기도 하고 또 다윗의 눈이 머무는 사람이기도 하고 또 우리 성도들의 눈이 머무는, 성도들의 눈이 보고 싶어하는 그런 사람이기도 합니다. 이 누구예요? 충성된 자라고 그랬어요. 충성된 자. 이 사람을 6절에는 또다시 뭐라고 하냐면 완전한 길에 행하는 자라도 얘기하고 있습니다. 완전한 길? 2절에서 우리가 만났잖아요. 하나님 말씀을 받는 사람. 한 번 하나님 말씀을 받았으면 그 기준을 삼았으면 끝까지 그 기준을 지키는 사람. 그 사람을 성경은 충성된 사람이라 하는 거예요. 자기 안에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하는 것을 항상 살피는 사람. 하나님이 그런 충성된 사람을 하나님 곁에 두고 싶어 하십니다. 곁에 두고시고 또 하나님을 쫓게도 만드세요. 하나님의 제자로 만드신다는 거예요. 참 이게 이 땅에서 가장 누릴 수 있는 영광 아닙니까? 그런데 그 충성된 자의 반대로 앞에서는 이웃을 헐뜯고 또 눈이 높아지고 교만한 자라고 했지만 7절에 보면은 그 사람들을 또다시 뭐라고 묘사했냐면 거짓을 행하는 자, 거짓말하는 자 이렇게 얘기했어요. 거짓. 자기 것을 가지고 사는 사람, 자기 것을 가지고 말하는 사람, 사탄의 속성을 가진 사람이 겉으로는 그냥 하나님의 사람인 척 하는데 이 속을 돌아보면은 빛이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흑암이에요. 진리가 없는 이런 사람을 지금 거짓말하는 사람이라 했는데 더 무서운 얘기가 있어요. 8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아침마다 내가 이 땅의 모든 악인을 멸하리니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성에서 다 끊어지리로다. 아침마다, morning by morning, 매일 아침이 될 때마다, 일상이 이어질 때마다. 이 말이 뭐예요? 이게 무슨 얘기예요, 이게? 하나님이 교회에 구원받은 자들만의 행렬이 있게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교회에 들어오는 사람들만의 행렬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교회에서 내치는 사람의 행렬도 매일같이 있다는 거예요. 매일같이 하나님 끌어내신다는 겁니다. 교회에 다 들어왔다고 해서 하나님이 다 용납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이 교회를 경영해 가십니다.
사람이 교회를 떠나는 데에는 교회의 잘못도 있지요. 아우, 교회가 너무 잘못했어. 그래서 사람들이 떠나. 그러나 그거는 한 면만 보는 거예요. 하나님이 교회에서 끊어내신 것으로 인해서도 사람은 교회를 떠나게 돼 있습니다. 왜요? 아침마다 모든 악인을 멸하고 악한 악을 행하는 사람은 여호와의 성에서 다 끊어내신다 했으니 하나님이 교회에 들어오는 행렬도 있고 나가는 행렬도 있게 한다는 거예요. 매일같이. 우리 말씀을 맺으면서 우리 최후의 교회에 누가 남을 것이냐? 최후의 교회에 남는 사람은 오직 마음의 빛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만 교회에 남습니다. 완전한 길에 주목할 수 있는 그 눈이 있는 사람만 교회에 남는다는 거예요. 이들로 인해서 교회는 이 땅 끝날까지 존속됩니다. 아무 사람들에게나 하나님이 교회를 맡기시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가 이 시대에는 더 비천해 보이죠. 무가치해 보입니다. 아, 뭐 교회를 왜 세워? 이렇게도 얘기하는 사람들 있겠는데, 그런데 오히려 멸망은 세상의 비천함을 따라가는 사람이 있는 것이지 그들 보기에 비천해 보이는 교회가 멸망하는 일은 이 역사 속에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의 이 완전한 길에 주목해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 스스로가 결말을 내는 완전한 길이 아니라 주님이 성령으로 우리 마음을 밝혀주셔서 빛이 우리 안에서 환하게 빛날 때까지 하나님의 완전한 길을 주목하고, 그리고는 그 깨닫게 하시는 그 진리를 우리가 마음에 간직하고 끝까지 지키는 이 충성된 모습을 가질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한 사람을 하나님 항상 곁에 두십니다. 야, 너 나하고 얘기하자. 내가 너에게 많은 걸 알려줄게. 너 나의 마음을 알고 싶지. 내가 너에게 나의 뜻을 알려주리라. 하나님이 그러한 모든 좋은 것들을 그 영혼에게 채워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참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또 가까이함, 하나님의 친밀함을 보이신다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그래서도 우리 교회는요, 아무나가 채워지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런 충성된 그런 성도들이 채워지는 교회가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끝날까지 우리 자신이 또한 그런 충성된 자가 되길 원하고, 그래서 끝날까지 하나님의 교회를 지키고 또 이 하나님의 교회를 이 땅 가운데 존속시키는 우리 성도들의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의 시작이 또한 인자와 정의를 노래하리라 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끝까지 주님을 사랑하기 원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준을 알려주셨으면 끝까지 그것이 우리의 정의가 되길 원하고, 하나님 그것이 우리의 즐거움으로 노래까지 되길 원하고, 우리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상이 비천한 것들에 눈을 또한 들어서 그것들을 향해 찾아가고 쫓아가고 또 달려갈지라도 우리는 오히려 우리의 주목할 곳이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안에 내주에 계신 정말 존귀하신 성령 하나님이신 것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우리가 주목하면 그 말씀 안에서 흑암을 밝히시는 하나님의 그 계시가 있습니다. 주님, 그 길을 알 때에 우리가 완전한 마음으로 주의 교회 안에서 행할 것이요, 우리 하나님이 보내시는 모든 곳에서 우리가 갈 길을 알 수 있나이다. 아버지, 어찌 길을 모르고 우리가 갈 수 있겠나이까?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밝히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계시를 우리 가운데 나타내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 주님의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우리가 보게 하시고 우리의 이 눈의 등불이 온 몸의 길을 밝힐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신의 몸뚱아리가 아버지 하나님 비추시는 계시의 빛이 될 수 있기까지 우리가 더욱 하나님의 말씀에 주목하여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를 충성된 자로 채우시고 충성된 자들이 지켜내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이 땅 마지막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오시는 날까지 이 땅에 하나님이 찾으시는 교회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